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 여러분들을 위한 피부관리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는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탄력 감소, 건조함, 주름이 생기기 쉽죠. 하지만 올바른 관리로 건강하고 생기 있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보습입니다. 샤워 보습제를 사용하고 수시로 건조하지 않도록 신경 쓰세요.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성분 제품은 효과적입니다. 자외선 차단도 필수입니다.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고 모자나 양산을 활용하세요. 다음은 부드러운 세안입니다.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고 자극 없는 세안제를 사용하세요. 피부에 좋은 영양 섭취도 중요합니다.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금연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은 피부 건강에 긍정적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통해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